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조금 살펴보자. 현재 우리 본주님 62레벨에 25,600 투력이시고요. 지금 오딘 시작한 지 한 달이 아직 안 됐다고 하십니다. 예, 지금 뉴비시고 7짜리 발키리 투구, 8짜리 검모트, 5짜리 송곳니 갑옷에다가 푸서장갑, 푸서 신발, 치유의 망토, 4짜리 망자 목걸이에다가 겨울의 귀걸이, 망자 팔찌, 망자 반지, 북극멜트, 캐시약세는 556427 이렇게 일단은 끼고 계시고요. 자, 아바타는 지금 영웅 2개 끼고 계시고요. 자, 탈 것은 탕그리스 하나가 있고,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영웅 4개가 있습니다. 지금 가방 보면은 8짜리 광신도 투구가 총 40개를 지금 40개 지금 2개 부족하지? 38개 일단 준비해 오셨고, 이발디 47개 준비해 오셨고요. 자, 지금 끼고 있는 거 8강짜리, 물론 10강 뜨면은 일단 명중에 올라가니까, 예, 명중에 일단 올라가니까, 아, 10강 이상 떴으면 좋겠다. 일단 우리 본주님 노리시는 건 지금 11강짜리를 노리시는데, 과연 이거 8강짜리 38개로 이게 11강이 뜰까 안 뜰까? 응? 아, 뜨면 좋겠네요 진짜로. 대성공 좀 떠가지고 일단 10강 하나 확보해놓고 안정적으로 한번 노려보면 좋겠네요. 좀 아까워. 야, 투구 확률상으로는 뜨는 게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확률 믿으면 안 돼. 너무 안 뜨니까. 자, 다른 거 뭐 재물 줄 건 없지. 이게 8강짜리를 팔면, 근데 이 광신도 8강짜리 팔리긴 해? 8짜리가 얼만데? 170원? 150원. 컬렉템이긴 한데, 근데 웬만하면 이 컬렉은 다 했거든. 검모투도 같이 넣어도 된다고? 아니야. 일단 이거 먼저 가보자. 자, 8강짜리 38개. 1900달러 고급 구강 사지 않나? 요즘에 고급 구강 얼만데? 2400원이네. 허리빨이. 검모투는 한 4,000원 하고. 자, 이거 본주님 어떻게 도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자, 어떻게 꼭? 한번 가보는 거야?
아, 제발 대성공. 아, 제발 대성공 좀 잘 떠줘라. 아, 이게 확률이 10%인가 그럴 거야. 대성공 확률이. 그러면 20개면은 확률상으로 한 2개는 떠줘 맞긴 하거든. 근데 또 안 떠. 희한하게 안 떠. 저도 예전에 20개 막 해가지고 대성공 한번 노려봤는데 안 뜨더라고. 자, 여러분들 10, 10, 10, 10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 구탄판도 들어가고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자. 아, 제발 대성공 떠라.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보자. 어차피 우리 본주님이 한번 도전해보신다고 하시니까 눌러보자. 아, 제발. 아, 제발 대성공. 이 노란색으로 하나 딱 떴으면 좋겠네. 노란색 한 2개 정도만. 자, 눌러보자. 3, 2, 1, 제발. 10강. 아, 야, 이봐. 진짜 더럽게 안 떠. 와, 진짜 더럽게 안 뜬다. 9강 하나 떴고. 아니, 9강 그래도 한 3개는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대성공이 참 이렇게 힘듭니다. 예, 이렇게 힘들어. 그래가지고 그냥 사는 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 그냥 10강짜리, 11강짜리 사는 게 가장 싸게 먹히는 거야. 야, 진짜 너무 안 뜨네. 자, 일단 명중이 5고 이거는 명중이 3이야. 이거 본주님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명중 땡길 거면 이거 끼시는 게 낫긴 하거든, 이것보다. 이거 그냥 포함해가지고 나머지 한번 질러봐. 아, 단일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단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씩 한번 가보죠, 나머지는. 자, 금선 모드 온! 눌러보고 가보자. 제발. 나머지 이게 몇 개냐? 저거 고급까지 포함하면은 19개. 19개는 단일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떠주기를. 자, 일단 첫 번째. 과연 몇 개나 뜰 것인가?
자, 일단 첫 번째 꽝. 자, 두 번째 갑니다. 나이소! 일단 한 개 먹고 시작. 나이소잉. 아, 대성공 하나만 주라. 10강짜리 하나만. 자, 꽝. 아, 역시 힘드네. 일단 어쨌든 9강짜리가 두 개가 있으니까 11강 노려볼 수는 있어요. 야, 진짜 안 뜨는구나, 9강짜리도. 아, 좀 대성공 하나만 좀 주라. 인간적으로. 자, 두 개 나이소. 일단은 9강 두 개요. 자, 꽝. 야, 근데 대성공은 진짜 안 뜬다. 아, 까비. 6강도 졸라게 안 돼요. 아, 진짜 10강 이거 너무 안 뜨는 거 아니야? 에라이. 자, 몇 개 안 남았어요. 아, 좀 하나만 더 주라. 하나만 더. 아하이. 아, 90에서 한 100개 정도는 해야 대성공이 한 개 뜬다고? 야, 진짜 사악하다. 총 38개 중에 9강 3개 뜬 거네. 야, 진짜. 이거 어떻게, 이거 검머투도 가면 되겠습니까? 어쨌든 여거랑 여거랑은 명중 차이가 2차가 나니까, 예, 뭐 지금 구간에서는 명중을 땡기는 게 맞긴 맞아. 자, 마지막 여거 한 개에서 대성공 딱 떠주기를. 제발. 10강 하나만. 10강 하나만.
야, 진짜 씨. 자, 이렇게 되면은 9강 2개로 10강 11강을 한번 노려볼 겁니다. 근데 대성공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떴어. 강화가 원래 이렇게 빡세가지고 원래 고강짜리 그냥 끼시는 게 가장 현명하긴 하지만은 또 요 서버는 이제 수루트 서버라서 매물들이 없기도 하지만 또 비싸죠. 3개 한 번 해주세요 그냥. 이거 그러면 두고 먹길라고. 이거 잠깐만, 이거 날라가면 먹길라고요. 다이아 1900원 있고. 그냥 한 번에 가자고? 요렇게? 아, 제발 한 개라도 좀 떠주라. 10강이라도. 자, 눌렀습니다. 지금 날씨도 굉장히 추워졌는데 이거 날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 본주님 머리 추워요. 예? 찬바람 숭숭 들어와. 꼭 따가지고 우리 본주님 따뜻한 겨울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눌러보자. 3, 2, 1. 제발! 제발! 11강. 진짜 강화 진짜 아우 씨.